안녕하세요, 친구들.
친구들.
네, 오늘은 레이싱 그 경주를 할 거예요.
네, 오늘은 네, 레이스 지금 게임 우리 마지막 편을 찍으려고 합니다. 우리 주연이도 참가해서 마지막 부분 좀 보정하고 그
잠깐만.
내가 왔다.
다음에 진짜 레이스를 해볼 겁니다.
아니, 이거 물을 왜 설치했냐?
멋지죠? 어?
아니, 이거
나 이 말 내가 키웠네. 내가 키운 말이야.
진짜 레이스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문제가 되게 많았어요. 이게 뭐지? 노란색은?
아, 그 홍기가 이상하게 만들어놨던데.
이제 Warden 나오는 거야?
워든 나온. 나 한번 눌러봤거든?
어디 나오는 거야?
이거에서 여기서 Warden 나와?
어.
응.
여기서 Warden 한 몇 마리 여기다 설치해놔야 될 것 같아. 얘를 피해야 돼. 그치?
아니 그럼 모피아가 한 마리 죽을걸?
그죠? 여기도 내가 볼 때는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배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어. 뭐든 소환해.
Warden 소환해봐봐.
알겠어.
안 돼! 딱 두 마리만 소환해. 너무 세니까. 알았지? 으이씨, 구멍 뚫어놨어. 구멍 뚫어놓으면 안 되고요.
일단 물 없앴거든? 일단.
아빠.
물 좀 없애야 되고.
아니, 여기를 막아버리면 어떡해?
어?
여기가 문인데, 이 문을 막아버렸어.
어디 막았어? 야? 한번 치우면 되지.
그러니까 일단 여기 빠져 나오게 해주고. 아, 근데 이걸 버튼, 이걸 아주 그냥 할까. 일단, 아, 근데 레일이, 나 이거 레일 좀 고정해, 좀 다르게 해도 돼?
다르게 해도 돼. 이렇게 하고요.
잠깐만.
이쪽으로도 갈 수 있다. 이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여기를 조금 보정을 했고요. 여기는 쉽지는 않겠지만은 주연아 원래 이 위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딱지 날개로 날아가는 거야. 이게 딱지 날개거든. 여기 딱지 날개가 있어. 그래서 퓨 날아가면 훨씬 빨리 갈 수 있어.
여기다 어든 한 마리 소환한다.
매일 만드는데.
아빠 여기다가 Warden 한 마리 소환한다. 여기?
소환해. Warden 나왔다. Warden 나왔어.
Warden.
Warden이 나왔습니다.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저쪽이다. Warden이 저쪽에 나온 것 같아요.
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, 무서워.
나왔다.
우와! 두 마리 오케이. 두 마리 오케이. 승기야, 여기다가, 여기 끝에서 한 마리 더 있어야 돼.
아빠 잠깐만.
여기 한 마리 더 해줘. 오빠 있는데 여기다. 결승전 앞에서 한 마리. <clears throat> 결승전 앞에 Warden도 있고요. 그 다음에, 좀 이제 복잡한 그런 기둥들이 있을 거예요.
아빠, 서바이벌 모드 하면 안 된다.
아, 당연히 안 되지. 우리는 지금 현재는 만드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 모드고,
아빠, Warden이 생성된 블럭들 내가 설치해 놓을게.
그래서 여기를 뚫고 이제 나와야 진정한 이제,
내가 좀 만들긴 만들었거든, 레일을 좀. 근데 좀 멀리 가는 거 말고는 다시 돌아오는 거야.
그죠? Warden과 함께
서바이벌 모드 하지 말라니.
아빠 슬슬 다 된 거 같은데.
아, 뭔 소리야?
다 된 것 같아?
나 죽기 일보 직전이야. 서바이벌 모드 하면 한 마리 죽어. Warden 지금 나 앞정도, 주위에 있어.
아, 진짜.
이렇게 해서 여기가 좀 약간 물무더기들이 잔뜩 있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.
아빠.
에?
아빠.
뭐.
된 거 같아. 이제 그만해.
아니, 아니, 안 돼.
네.
나 지금 Warden,
아니! 야! 그냥 레이싱 그 시작점으로 그냥 빨리 날아가면 되잖아.
일로와, 이제 일로. 이제 레이싱 하겠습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 자, 시작점으로 갑니다.
아빠, 레이싱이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Warden 피하기 같아. <laughs> Warden 피하기 같아.
맨 마지막이니까 어려운 게 맞는 거지. 자, 이제 모든 물건을 내려놓고요. 지금, <clears throat>
아, 여기 상자에다 넣을게, 대충.
<clears throat> 자, 일단 1차 레이싱은 아무것도 없이 진행해 볼게요. 그 다음에 너무 어려우면은,
도끼.
그 갑옷을 입고 하는 걸로 할게요. 알았죠?
그래서 철제 갑옷 위주로 해서 입고 진행하겠습니다.
설정하고 이미 있는데.
자, 줄에 서세요.
나 모험 모드로
맞습니다.
자, 모험 모드로 다 같이 바꿀게요.
바꿨다. 아, 씨, 잠깐만.
아니, 슬라임.
슬라임 이거 빨리 죽여버려야겠다. 이 슬라임 이 자식.
아, 나 지금 모험 모드란 말이야, 벌써 난.
잠깐만, 모험 모드 한 번 해야지. 너 혼자 하면 안 돼. 자, 내려, 자, 자, 얘네들 공격 못하게 막아놓고, 이제 안 오죠? 자, 갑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. 레이싱을 진행을 할 거고, 1등 1,000원, 2등 500원, 3등 꼴찌 빵원입니다. 진짜로 줄 거예요.
어, 진짜?
응.
<gasps> 세상에나 마상이나 난 날아간다.
진짜 레이싱이야.
짜증.
자, 가는데 만약에 이제 중간에 다 끝나면은, 잘못되면은 다시 해야 돼요.
바꿔, 바꿔.
만약에 다 죽었다 그러면 다시 하는 거예요.
바꿔, 빨리.
자, 근데 다 없앴어?
응.
근데 잠깐! 지금 모험 모드로 다 바꿔줘야 돼요. 잠깐만. 모험 모드 바꿔줄게요. 자, 모드 바꿨습니다. 자, 시작! 와!
좋았어, 그냥.
이거 조심해야 돼. 물속에 저것도 있어요.
알아.
알지?
와, 아빠!
아!
잠깐만.
왜?
아니, 이거 안 하면 안 돼.
너 죽겠다, 야, 성웅이.
형이 쟤 날아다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안 날라갔어. 이거,
야, 날아갈 수가 없어.
어디가 길이야? 어, 저기네.
지금 다 모험 모드기 때문에.
나 은근 잘하.
아! 안 돼! 죽었다. 나 죽었다.
아빠는 죽었고 거기서 있어요.
아빠 사망. <laughs>
홍기는 어디야?
자, 아빠는 사망했기 때문에, 오이씨, 무서운 소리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. 아빠 사망했기 때문에, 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서 중계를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중계 모드로.
아빠, 나 죽었다고.
성기도 죽었어.
아이, 또 죽었잖아.
<laughs> 야,
어차피 또 죽었어.
자, 주연이 혼자 나왔습니다. 내가 주연이 진행 상황 볼게요. 야,
아빠, 나도 크리토도 해줘야지. 나 죽었으니까.
우와, 우와.
알았어. 이쪽으로는 아무도 안 오는구나. <laughs> 오, 주연이 잘한다. 여기까지 왔어, 여기까지 왔어. 와, 대박.
나 아까 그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이거 다 했잖아.
맞아.
근데
한번 해가지고 아는구나.
길을 좀 잘 모르겠어. 길은 그냥 레일 없이 가야 돼. 레일 리치가
원래 여기다 레일을 설치해 놓는 건데 내가 깜빡했다.
아빠, 워든한테 안 죽고 가야 돼?
야? 그렇지. 죽으면 안 되지.
아이씨, 그러면 나.
잘 피해야지. 어차피 이긴다는 생각하면 안 돼.
어디 있어, 워든이?
근데 워든 없어졌는데, 홍기야?
홍기가 워든 죽이고 갔나봐.
안 죽였어.
다 죽였어?
아니, 일단은 보게.
워든 바깥으로 빠져나간 거 아니야?
지 혼자 나가지.
아, 저기! 저기!
어디?
아니, 아빠, 옆에!
여기 있는 거야?
그거 흔적이야.
아, 흔적이래.
이렇게
아! 홍기 죽이면서, 죽었나봐, 걔도.
부시고 나간 거야.
지가?
아,
와, 서주현이 1등 했어요. 여기가 종료야. 여기가 종료였어. 그리고 너는 이미 1등 했어. 여기가 결승점이야.
아,
더 안 가도 돼. <clears throat>
워든이 밖으로 빠져나와. 아빠!
왜 이렇게 어두워?
아니, 워든이 내 옆에 있잖아.
아, 빨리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문 없어.
일단. 와씨, 워든이 절로 빠져나갔네.
아니, 저로 지가 부시고 나왔어요.
부시고 나갔다고?
어.
이거 부술 수 있어, 그냥 워든이?
아,
진짜?
아.
야, 워든 너무 세다, 홍기야. 워든 안 되겠다. 워든 다 죽여버려. 야, 씨, 워든 너무 세다. 워든 말고 약한 애로 해라.
좀비.
좀비로 해, 좀비.
아, 좀비 아니야. Creeper.
아, 진짜.
좀비는 햇빛에 죽어.
워든 하면 안 되겠다. 너무 세다.
근데 creeper도 안 돼. 스켈레톤이 차라리.
야, 스켈레톤 해, 스켈레톤, 홍기야.
아, 스켈레톤은 불에 차대.
아, 아니야. 그래도 안 타.
타.
타?
응, 타.
그럼 저거 슬라임밖에 없는데?
어.
야, 슬라임 넣어, 슬라임, 그럼. 나 울었잖아. 야, 여기가 결승전입니다, 여기가.
아, 그래?
예. 이거 만들어 놓은 이유가 왜냐면, 여기까지 만들기 너무 힘들어서. 근데 성우 서주현 여기 다 지나갔지, 여기. 이거 뭐야, 이거? 아이씨.
아니.
야, 워든 너무 세다. 그지? 아니, 벽을 박살낼 정도라?
어.
찾았다.
또 벌써. 전혀,
기반함만 깨버려.
기바람도 부셔뜨리는 놈이야.
완전 무서운데? 야야, 워든 다 없애버려.
누나, 내가 갈게. 레드라이트 너무. 필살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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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호호호. 다 죽여.
근데 얘 그리고 많아 엄청.
뭐, 많은 이유가 그전에도 저번에 찍을 때도 한번 공격 많이 만들어 놨거든. 여기 잔뜩 있었는데 어디 갔나 했더니 거기 가서 막 놀고 있나 보네. 여기 가서 잔뜩 놀고 있나 보네.
한 마리 죽었어, 이거.
나 한 마리도 못 죽이겠어.
자, 이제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 것 같으니까 조금 쉽게 해줄게요. 안 되겠어요.
아니.
그래서 지금 보니까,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중간에 보고한테 당해가지고 나는 안 당해.
난 안 당했어.
난 보고한테 당해.
나도 안 당했어.
진짜?
나 마그마 블록 때문에.
나는 마그마 블럭 할 때 느리게 갔어 좀.
그럼 이제,
그러다가 그냥 빨리 갔어.
진짜?
피하고 피하면서.
야, 난이도 좀 쉽게 할 거니까 좀 조정 좀 해줘봐. 야, 각자 크리에이티브 모드지? 난이도 이제 쉽게 할 거야. 너무 어려워서, 지금 2명의 사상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레이싱이 아니고 죽음의 레이싱이에요.
<laughs> 죽으면
근데 나는 결승전 이미 지났어.
<laughs> 죽음의 레이싱이라서. 아, 누나는 너무 잘했어. 너무 빨리. 그건 이제 1등은 누나 당첨이야, 완전히.
누나. 아니야, 아니야. 누나 아니야.
이거 할 수 있겠어?
누나 절대 아니야.
야, 이제 더 쉬워질 건데, 누나가 더 쉽지, 그러면. 야, 이제 용암을 좀 많이 줄일 거예요.
이게 요암으로 덮을 거예요.
야, 이씨.
<laughs>
용암 많이 줄여야 돼.
요암으로 덮을게. 내가 만들어 놓은 거야. 누나. 모모드에서 한번, 한 번만, 아니, 내가,
근데 이거 빨리 가는 방법 알릴까? 여기서.
어떻게 하는 건데?
있지? 맞지? 여기까지? 여기도 물이 조금 많아. 근데 절로 뛰 그러면서 열로 나를 가. 내가 그래서 낙타 데미지를 받아, 난. 죽으잖아? 그러면, 뭘로 죽는지 알아? 용암 때는? 아니? 그거? 아니? 낙타 데미지. 떨어져서 죽어, 차라리. 나는 다 떨어지거든, 거의. 아, 여기 찐날개 있네. 대박이다.
삭진날개로 해서 날아갈 수 있어.
예? 잠깐만, 나 이거 좀 인챈트 좀 할게.
그걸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. 삭진날개.
나 저기로 가봐야겠다, 한번.
그렇게 해서 하늘 날아가면 훨씬 더 빠르지.
네, 크게 없잖아. 그럼 죽어, 웬.
아, 폭죽을 가지고 하면은 더 날아갈 수 있는데, 그렇게 하면은 너무 강력해서 레이싱의 의미가 사라져서, 너무 강력해가지고 레이싱의 의미가 사라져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러면? 이건 크래프트 모드야.
주연아, 이게 블럭 이름 뭐였지? 아, 이름 까먹었다.
마그마 블럭.
마그마 블럭이나? 이 마그마 블럭이 은근히 쓸만하거든?
마그마 블럭 한 번 달아봤는데,
아빠! 공벌레 나왔다.
몰리가 나왔다고?
저런 거 많이. 벌레 같은 거. 같은데, 얘가 안 맞기만 하면 좋은데, 맞으면 엄청 아파.
좀벌레
진짜?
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뭔지 알아? 얘는 벽을 뚫을 순 없어.
그래.
안 죽어, 웬만하면.
약간의 이제 수정 작업을 좀 한 다음에 이제 좀 더 쉽게 해서 레이싱을 가져갈 생각입니다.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지금 다 죽어버리고 하니까 <laughs> 주연이는 너무 쉬웠어.
나 다 안 죽었네.
이게 말에 할 필요 없고, 자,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고, 자, 이제 좀 쉬워진 것 같아. 어?
잠깐만.
이제 좀 쉬워졌어.
나 이거 제트 좀 해줘. 별로 올라가면 있잖아. 아빠가 말한 대로 올라가.
나왔어.
그래서
빠세기. 빠세기, 오우!
진짜 쉬워졌다. 이제 누구나 갈 수 있는 것입니다.
여기 좀비들이 전혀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얘 좀비들 좀 풀어줘야 되겠어, 이제.
아, <coughs> 걸로 왜 가? 아니, 걸로 갈, 아니, 걸로 안 가, 아예.
그러니까. 그지? 아예 안 가지. 그러니까 이거
다들 열로 안 가.
풀어줘야 되겠어. 아예 풀어주니까 다 죽는다, 씨.
지 알아, 죽어.
안 죽는 애들도 있어. 그지?
응, 스켈레톤. 저 물좀비거든, 저게.
물좀비는
좀비가 그, 물에 오래 있으면 물좀비가 돼가지고,
안 죽어?
밖에 나오면 죽지. 근데 지금 아직 물에 있어서.
근데 얘네 그래서 사는 건가? 내 생각에는 요거를 약간 생각인데 좀 넓게 해가지고 아예 그냥 전체 영역을
이제 슬슬 해볼까?
아니, 아, 바보 물좀비.
바보 물좀비들이 나오기 시작했어.
슬슬 해보게. 슬슬 한번, 나 한번 해볼게. 서바이벌 아니, 서바이벌 해볼게, 이번에. 그래도 죽일 수 있게. 고기 그냥 나와.
자, 이제 해보자.
아니,
한개 일로와. 보호 모드로 갑니다.
나 생각이
야씨. 자, 레이싱 다시 들어갑니다.
잠만요.
<clears throat>
아니요, 썩은 고기 못 거예요.
이번에는 서바이벌로 갈게. 자, 모든 플레이 서바이벌이야.
이제 끄시면 안 돼.
시작!
미안.
잠깐,
이번에도 죽으면 안 돼요. 자, 한 명이라도 죽으면은 레이스 끝난 거야.
한 명이라 죽으면?
안 죽어야 돼.
아예? 모두 다?
안 죽어야 돼. 아, 다 죽으면 안 돼. 끝까지 가야 돼.
다?
야, 저기 앞에 이제 좀비들이 난리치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오, 좀비들, 와, 미사일 쏴, 미사일 했다.
아, 미사일에 화살.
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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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. 와, 완전 위험해.
화살 쏘겠지.
아! 아, 안 돼! 죽었다, 씨.
아니!
야, 리스폰 지역 다시 앞으로 한 다음에 거기서부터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하자, 그럼.
아니! 아니, 저건 아니지. 저건 진짜.
아니, 양고기가 있어. 양고기도 좀 먹고.
야, 여기다가 여기 침대 놓은 다음에 여기서 리스폰 지역 만들어가지고 죽은 사람은 거기서부터 다시 하는 걸로 하자. 그래야 되겠어. 안 그러면 이게 영원히 안 끝나. 그래서 안 죽고 끝까지 간 사람 1등. 오케이? 그렇게 룰을 바꾸겠습니다.
아, 그럼 나 서바이벌 모드 말고 크리에이티브 모드.
여기 침대를 일단은 내가 세 개를 만들어 놓을 테니까 여기서 리스폰 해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거 알았지?
핑크색 홍기 거 하고, 파란색 아빠 거 하고, 빨간색 내 거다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아빠 거 할게.
홍기, 너 핑크색이야? 응, 빨리 눌러. 아니, 그거 하면 안 되지, 벌써. 너 그 서바이벌 모드로 바꿔. 아니, 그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.
밤과 천둥치는 밤에만 잘 수 있으면 되네.
응,
리스폰 지역 세팅 된 거지? 자, 다시 하겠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나 리스폰 안 했어.
너,
너 핑크색이야?
아, 핑크색, 성기 핑크색, 아빠 파란색.
뭐야.
네. 그래서 이제 크리에이티브 모드, 서바이벌 모드.
자, 다시 합니다. 서바이벌.
난
서바이벌 바꿔야지.
아빠도 바뀌었니?
이미 난 서바이벌이야.
시작.
시작! 간다! 야, 이번에 죽으면 안 돼. 죽어도 이제는 무조건 다시 거기 와서 다시 시작하는 거 알았지?
아, 홍기야, 저거
간다!
아, 뜨거. 아, 뜨거. 아니, 잠깐만. 이거 성기가 밀었어. 성기가 때려서 여기 죽었어.
나 안 때렸어.
보고한테 죽었잖아.
나 안 때렸다고.
Oh my god. Oh my god. 아! 아! 어, 화살표다. 위험해, 위험해. 어이씨, 죽었다. 죽을 것 같아. 어, 됐다.
다시.
어, 제가 또 공격했어. 어이씨. 무서워. 이제 화살 쏘는 애가 있어가지고 너무 어려워졌는데?
아니, 그거 어려워.
화살 쏘는 애들 때문에.
아니, 아빠가 쉽게 만들, 근데 더 어렵게 만들어 놓고서, 아, 이거 쉽다, 이제 쉬워, 이러면서 해놓고 나는 지금, 너무 어려운데 이러고 있네.
<laughs> 아니, 쟤네들 근데 어차피 죽으니까 괜찮아. 좀 있으면. 아! 또 죽었어. 네, 여기서 아직 나 다시 시작하면 돼.
홍기만 안 죽었어, 아직.
다시 시작하면 돼.
아야, 아야.
다시 시작합시다.
어씨.
오고합니다.
아니, 나 죽었어.
됐다. 홍기 둘 다 죽었다.
이제 1등 가를 수 있네. 다 한 번씩 죽었으니까. 어? 뭐냐? 얘 잠깐만, 이거 좀비가 이거 입고 있었던 거 입어도 돼?
입어도 돼, 입어도 돼.
나이스. 와, 이거 인챈트까지 돼 있는 거야. 대박.
자.
그것도
Netherite?
나도 여기까지 왔어. 아싸.
그거 내 거, 내가 장착하고 있었던 거 죽은 거. 내가.
아빠, 성기, 무기 아니, 얘
야, 씨.
막 갑옷 장착하고 들어왔던 거래.
야, 무기 장착하고 들어오면 어떡해.
나는 일단 성기 거라고? 성기 건 입으면 안 되지.
뭐, 아니, 입을 수 있는 건 다 입어도 돼. 아무 상관없어.
아, 나 바로 죽었어.
홍기 두 번 죽었고, 지금 일단 우리 아빠랑 나랑만 1등이거든?
내가 할 수, 한 번씩 좀, 서준 저기 있다. 야, 나 가고 있어. 잠깐만. 따라가자. 아싸. 오, 됐어, 됐어. 왔어, 이제. 서준이 1등 하려고 그래. 내가 1등 할 거야.
나 피 별로 없어.
내가 1등 할 거야.
너 근데 너 두 번 죽었잖아. 야, 그래, 너는 1등 못해. 저 결승전 넘으려고 해도.
안 돼. 서준 1등이다. 1등. 서준 1등. 아빠 2등. 성기 너도 3등 해야지.
아.
근데 죽었어. 너무 어렵나 보다. 더 쉽게 해야겠다. 다음.
너무 어렵잖아.
그 2단계까지 가려고, 서주야? 거기 2단계가 이게 사실은 원래 최종 결승전이야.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거 뺀 거거든.
아, 워든 나오잖아. 저걸 왜 아직까지 방치해놓냐고.
이게 워든 나오는 거야? 이게?
어!
뭐도 나온 거야.
일단은 떨어졌는데 내가 죽긴 죽었지만, 일단 결승전은 넘었잖아.
떨어졌어. 뭐 이게 뭐야, 씨.
성기 저걸 해놨잖아.
<laughs> 야, 이씨, 밑으로 떨어져 죽게 만들었어. 야, 이거 뭐야? 이 자식. 야, 저리 가. <laughs> 어이씨.
아빠 1등.
아니, 내가 1등이야.
주연이가 1등. 주연이 1등이야. 자, 1등은 주연이, 아빠는 2등,
아니, 나 1,000원 주세요.
아빠.
성기는 3등. 성기는 3등이 아니지.
꼴등.
꼴등. 일단은 아빠가 준다고 했으니까 일단 1등에 대해서 아빠는 안 받는 거고, 1등에 대해서 아빠가 상금을 드리겠습니다. 짠, 짜자잔. 이래 한 거니까 주는 거고. 자.
3등은 제일 좋은 거 가져가.
<clears throat>
진짜.
야, 3등은 없어. 아빠는 어차피 주최하는 사람이면서 게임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
아빠 얘 지금 다 훔쳐가고 있어.
뭘 훔쳐가.
이거 봐봐, 쟤 다이아몬드를 그런 거 다 훔쳐가고 있어.
진짜? 아이씨.
그럼 나는 더 좋은 거 할게.
더 좋은 거 없어.
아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안 죽어. 그리고 누나 크리에이티브 모드 해줘.
자, 다음에 이제 레이싱은, 1차 레이싱은 여기로 끝이고요.
나 안 해.
다음에 더 다른 형태로 레이싱 모드를 만들어서 해볼 수도 있고, 이걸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또 2차 레이싱 한번 해볼 수도 있는데, 일단은 레이싱은 여기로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아빠.
맞죠?
아빠 잠깐만.
네.
나 마지막 나 죽는, 그거 봐봐. 여기 와봐, 여기.
어딘데?
여기. 내 대나무 있는데.
자, 이게 저희가 만든 최종본의 그 레이싱 그 맵입니다.
아빠 빨리 대나무 있는데 와봐. 저기 맨 꼭대기.
여기 맨 꼭대기, 맨 꼭대기.
아래 와봐. 저기, 금블럭 있는데. 거기 앉아 있어봐.
여기 넣어 있네.
3, 2, 1!
와. 자이씨.
<laughs> 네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.
바이.
바이바이.